성경에 나타난 메시지 가운데 가장 신비로운 주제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실패가 왜 모든 이방인의 구원이 되었을까? 신비스럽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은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이천 년 동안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고난을 받은 민족이에요. 육백만 대학살을 당했고 나라 없이 전 세계 유리방황하면서 나그네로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민족은 아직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전 세계에 엄청난 영향력을 주고 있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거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들의 눈을 가리워서 이스라엘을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지 못하게 하고 정치적인 관점, 군사적인 관점, 문화적인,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게 함으로 이스라엘을 여러 나라 중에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많은 나라를 전도하듯이 그저 이스라엘도 하나 전도하는 것 중에 하나를 끼어드는 정도로 생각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가 우리들을 눈을 가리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든지 가보세요. 이스라엘 선교를 이야기하는 교회는 별로 없어요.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이야기하는 데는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가지고 기도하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비전을 가진 교회는 극히 드물다는 것입니다. 이건 한국도 드물고 미국도 드물어요. 그렇게 이스라엘을 보지 못하도록 영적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의 근거로서의 이스라엘을 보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 십일 장에서 구원의 클라이막스로, 클라이막스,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중에 제일 배척을 받는 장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구원은 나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구원의 클라이막스가 여기에 있어요. 일 장부터 팔 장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개인 구원이요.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온 인류의 구원이에요. 이스라엘의 구원은 온 인류의 구원이에요. 따라서 이방인의 구원과 이스라엘 구원이 짝이 맞아야 역사의 종말이 옵니다. 구원의 완성이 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선교, 이스라엘에 대한 성경적 관점이 없으면 우리는 선교의 허무주의에 빠지게 돼요. 이스라엘 선교가 끝이에요. 이 끝을 막아놓으면 과정이 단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계획이에요. 우리하고 민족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몹시 멀기 때문에, 또 강원도 땅덩어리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은 전 모든 인류, 이방인 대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모든 나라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과 이방인, 모든 이방인이 한 덩어리요, 이스라엘이 한 덩어리예요. 이런 영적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온누리 교회가 창립 때부터 이스라엘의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건 우리가 원했던 것이 아니에요. 참 우리 교회는 축복이에요. 나는 온누리 교회가 이천만 비전을 가지고 또 이렇게 십일 년 만에 큰 교회로 축복해 주신 것은 우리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던 축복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이스라엘 회복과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남은 자로서 일하는 사람들은 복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민족은 복받을 거예요. 그 교회는 복받을 거예요. 그 개인은 복받을 거예요. 그러나 놀랍게도 다 하는데 이스라엘만은 안 해요. 그래서 우리의 고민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십일 장 첫 머리에서 이런 질문을 하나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실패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대답이 무엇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영원한 실패가 아니다. 이스라엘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아직도 중동 한 모퉁이에서 세계 뉴스의 초점을 항상 몰고 있는 거예요. 아주 참 신비스러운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마지막 말세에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고 찾습니다. 그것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기가 막힌 관심, 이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선교적으로 보면은. 이방인을 자물쇠로 본다면 이스라엘은 열쇠예요. 열쇠로 열어야 자물쇠가 열리는 거예요. 이 구원의 완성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회복을 하지 않고 이방인만 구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이방인을 구원한 뜻은 뭐예요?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실족하게 하고 실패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온 인류가, 이방인이 구원을 얻었어요. 그러면 그 실족되고 실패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버리겠느냐? 아니에요. 반드시 다시 찾습니다. 아직까지, 아직까지 예수님 이후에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죽인 이후에 이스라엘은 지금까지도 메시아를 배척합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태어났고, 거기서 예수님이 자라서 나셨고, 거기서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셨고, 거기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한 땅이에요. 가보십시오. 십자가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쇼크를 먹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그들은 지금까지 메시아를 배척한 거예요.
그러나 역사의 끝에는 그렇게 배척해서 이스라엘은 멸망할 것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결코 뭐하지 않으셨다? 버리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는 것과 똑같아요. 택한 사람은 반드시 구원하는 것처럼 아무리 잘못했고 실수를 했어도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은 찾으시고 부르시고 회복하시고 인류 역사의 완성의 대단원을 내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지난주에 공부했습니다. 엘리야 시대 하나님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 칠천 명을 남겨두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지금은 이스라엘이 예수를 믿지 않고 유대인이 복음을 거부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이방인의 남은 자들, 여러분과 나의 온누리교회, 우리들 성령 받은 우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회복해 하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이스라엘은 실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기득권, 그리고 불신앙, 불순종, 오만 때문에 메시아를 결국 죽이고 말았습니다. 메시아를 환영하고요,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실패한 거예요. 실족한 거예요. 그런데 십일 절 보세요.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이렇게 실패하긴 했는데 그 실패가 멸망이냐? 끝이냐? 패배냐? 아니라는 거예요. 멸망한, 어, 실족한 것은 분명히 잘못했어요. 실족이라는 것은 발이 이렇게 미끄러진 거 아닙니까? 잘못 선택한 거 아닙니까? 실족했어요. 그러나 넘어지, 망하기까지 실패, 실족한 것이냐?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의 실패가 하나님을 떠나고 구원을 잃어버리는 실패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다 보면 실패하고 실족하고 탕자가 될 때가 참 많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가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주홍 같은 죄가 죄를 짓고 진홍 같은 죄를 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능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을 구원하고 말 것입니다. 자, 이 얘기가 바로 십일 절 중간에 나와요. 저희가 넘어짐으로 뭐라고 그랬죠? 구원이 이방인에게 가게 되었다.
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데 아주 그 왜 하나가 이렇게 탁 넘어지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이스라엘의 실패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방인으로 가다가 보니까 이게 급속도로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급속도로 소아시아로 갑니다. 바울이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소아시아, 중앙아시아로 복음이 갈 뿐만 아니라 이 터키라는 데가 동서의 연결점이에요. 이스탄불이. 그래서 이 소아시아를 떠나서 배를 타고 지중해, 에게해를 넘어서 빌립보로 가게 됩니다. 이 복음은 어, 학문과 철학의 도시인 아덴으로 갑니다. 그리고 상업과 상업의 중심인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종교와 예술의 도시인 에베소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던 세계 중심이 있던 복음은 로마까지 침투를 해 들어갑니다. 로마가 국교가 됩니다. 그리고 전 유럽이 복음화가 됩니다. 이것이 마치 뭐냐고 하면 도미노 현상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누가 어떤 개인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전 이방인들을 이천 년 동안 바람처럼 찾아온 거예요. 그게 한국까지 온 것입니다. 놀라운. 무엇 때문에요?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그게 신비스러운 거예요. 놀라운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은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그랬습니다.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어둠에 합당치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나는 할 수 없이 이방인에게로 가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의 이유입니다. 두 번. 여러분, 이스라엘의 실패는 잘못된 거예요. 그들의 오만과 불순종과 불신앙과 종교적인 기득권 때문에 그들이 매를 맞았지만은 그 결과 누가 구원받았어요? 이방인, 여러분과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시작. 저희의 넘어짐은 세상의 부요함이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며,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말에 줄을 쳐주셔야 돼요. 저희의 충만함이요. 자, 보세요. 이스라엘의 실패는 세상의 부요함이요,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충만함은 어떤 결과로 올 거냐.
기가 막힌 거예요. 이스라엘이 만약 예수 믿고 구원을 받게 된다면 이 전 세계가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도 이방인에게 이런 축복을 주었다면 이스라엘의 충만함은 어떤 결과를 오겠느냐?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한 계획이에요. 영적으로 사막 같은 이스라엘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헌금하고 기도해주고 거기다 교회 세우고 도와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 이스라엘을 돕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이스라엘 실패로 말미암아 이방인이 구원받는 정도라면 그들의 충만함이요, 그들이 한번 일어나면 역사의 마지막 때 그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역사를 완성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은 반드시 회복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로마서 십일 장의 결론, 구원의 결론이다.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었다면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부활이 아니냐. 부활의 축복이 아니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는 여러분의 개인적인 실패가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개인적인 실수와 실패 때문에 좌절하지 마세요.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인의 구원이 되었다면 여러분의 실패와 좌절도 하나님에게는 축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며, 또 하나 비밀, 축복의 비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라. 이스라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세계 선교를 푸는 열쇠예요.